그러니까 기자분들이 일부러 조작된 기사를 쓴 게 아니라는 거죠?
아니, 누가 조작을 해요? 기사 내용 안 보셨어요? 우리 기자가 지금 실종됐다고요.
정확히 실종인가요? 아직 연락이 안 되는 건가요?
이것 좀 보세요. 그 집에 취재하러 간 지 삼 일째인데 연락 두절이에요. 카톡도 전화도 안 되고요.
분명히 연락 두절된 건 맞나요? 그쪽과 연락이 아예 안 된다고요?
저도 분명히 아까 연락을 해봤는데 안 돼요. 이 기자분이 혼자 사시는데 그쪽 광, 오피스텔 관계자분한테 물어봤더니 그 집에 차가 없대요.
맞아요. 그분이 우리하고 같이 여기서 논의할 때 차를 갖고 가신다고 하셨어요. 카메라 때문에도.
차를 갖고 취재를 가신 거죠, 그 집에?
네. 그분이 경기도에 계셔서 일요일 일찍 직접 차를 몰고 간 거고요.
거기 집 근처에 그 차량이 발견되었나요?
제가 어제 가봤는데 주변 골목이나 주차장 어디에도 없었어요.
씨씨티비를 조사할 순 없을까요?
일단 주변 씨씨티비 조사에 맡길게요. 그 전담팀이 있으니까.
주변 씨씨티비를 보려면 이 사건을 먼저 공론화시켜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이건 이십 년 전 미결 사건이라 새로 영장 받기도 힘든 거 아닌가요?
그리고 전담팀 말씀하시는데 이 사건 벌써 이십오 년째 미해결 사건 아닌가요?
저희도 당혹스럽긴 마찬가지고요. 제가 처음 여기 왕십리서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건 유명한 미해결 사건이라서요.
그런데 지금 이 사건 현재 유튜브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특히 이십 년대 미결 사건으로 미스터리 유튜브 채널에서도 한 달 전에 다뤘고요.
그러면 그 유튜버 말대로 과거 무당과 수사했던 게 맞나요?
그게 확인시켜드리기 어렵고요.
저희 신문사 파일을 보면 이천 년도에 무당과 협동수사에서 찍힌 사진이 그때 화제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유튜브가 이천육 년 정도 생겨서 그때 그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오지 않아서 잘 안 알려진 거고요.
솔직히 말해서 내 선배들이 그때 그 사건 맡았는데 그 무당을 불렀던 거 맞고요. 아, 그때야 이천 년도 이야기니까 미신 믿었죠.
제가 보기엔 미신이 아니던데요. 저번에 우리 기자들이 논의하고 취재하러 가려 했을 때 저희도 많이 걱정했었고요.
이해가 안 되는 게 사건 미결이 맞나요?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경찰청에 아무 자료가 없던데요.
경찰청 자료를 기자분들께서 보실 수는 없죠. 더구나 이건 미결 사건이고 이천 년도에는 컴퓨터 데이터베이스망에 없는 자료로 확인할 수 없을 거고요.
저희가 요구하는 거 간단해요. 그때 자료하고 파일 기자들이 접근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번 사건 정식으로 공론화시켜서 기자들 실종 사건에 대처해 주시라고요.
맞아요. 특히 저번 달부터 자료를 요청했는데 경찰청에서 극비사안이라고 자꾸 거부를 해서요. 이번에 반장님하고 담당 형사님들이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내가 반장으로 책임을 지고 그 사건을 공개하는 쪽으로 해볼게요.
네, 꼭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.